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손동건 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광양시 황금동에 소재하는 임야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순천과 광양읍 방향에서 광양항 그리고 중마동 방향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매 토지가 바로 이 도로변에 접해 있는 토지인데요. 이 도로는 지금 현재 4차선 도로입니다. 저쪽 북측에 순천과 하동을 잇는 도로에서 바로 빠져나오면 이 도로와 연결된 상황인데요. 사실상 산업도로의 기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남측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광양항 서측 배후단지, 그리고 서측에는 황금산단이 지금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북측에는 앞으로 개발 예정되어진 구봉산이 되겠는데요. 구봉산은 앞으로 광양시에서 국민관광단지로 개발 예정인 곳입니다. 그래서 주변 토지들이 굉장히 개발 관련 부분들이 호재들이 많이 산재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바로 이제 매매토지 옆에 있는 이 땅들은 현재 같은 임야였는데 지금 개발 행위를 해서 석축을 쌓고 평탄 작업을 해, 즉 토목 작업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가 바로 옆에 있는 이 나무가 보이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할게요. 아마도 이 토지는 최근에 개발행위 허가를 얻어서 석축을 쌓고 아마 토목 작업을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는 상황 같습니다.
예, 매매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이 4차선 대로변에 바로 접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 개발행위 허가를 얻어서 토목작업을 한 토지와 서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측에는 대형 창고가 보이는데, 예, 대형 창고가 보이고요. 그리고 서측과 남측에는 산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남측 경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목도 임야이고 지금 숲이 우거져 있다 보니까 경계가 확인이 조금 어렵긴 합니다. 아마 이쯤이 아마 경계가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번에는 북측 경계, 북측 경계는 좀 확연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바로 옆 토지가 개발행위 허가를 얻어서 토목 석축 작업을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으니까요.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는 뭐 비교적 도로 높이하고 거의 평탄한 수준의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청가시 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10여 그루 정도 될 것 같네요. 전면부 여기는 아마 지목상 도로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저 4차선 도로에 연결된 국공유지 도로로 좀 추측이 되고, 매매 토지는 바로 이 아카시아 등 자연림이 우거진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지금 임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1017제곱미터니까 307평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남측 하단부는 상당한 좀 경사도는 있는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 지금 수목은 아카시아, 그리고 소나무 등 자연림이 주류를 좀 이루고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는 약간 짧은 그런 형태가 한 30m 정도 될까요? 그리고 전후로 긴 직사각형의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옆 토지는 보시는 것 같이 토목작업, 또 석축을 보강토로 해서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계점을 표시하는 봉 말뚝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일단 후면부는 좀 상당히 좀 경사는 있어 보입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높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석축을 보강토로 1단, 2단, 3단으로 지금 보강토를 작업을 하셨어요. 지금 앞에 보고 계신 이제 소나무 정도가 아마도 동측 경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 나무들 자연림이 좀 자라고 있는 토지가 전체 면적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거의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 토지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검토를 좀 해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광양시 황금동에 소재하는 임야입니다. 지금 서측으로 순천과 광양항 그리고 광양 중마동을 잇는 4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방향은 동서로 약간 긴 형태의 모습이고요. 다만 남북으로 약간 짧은, 그리고 동측 후면부는 상당히 좀 경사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지목은 임야로 좀 되어 있고요. 면적은 1017제곱미터니까 평수로 환산하면 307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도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렇게 좀 지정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제 인접 토지는 타인 토지인데 지금 개발행위 허가를 얻어서 보강토로 토목 작업을 하고 있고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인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경사가 있다 보니까 바로 인접 토지 같은 경우도 1단, 2단, 3단으로 보강토로 이렇게 석축 작업을 완료를 했네요.
지금 앞에 보고 계신 화면은 구봉산이 되겠습니다. 이 구봉산은 광양시와 LF 아울렛에서 국민 관광단지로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매입 작업이 상당 부분 진행이 된 것으로 좀 알고 있고요. 그리고 남측으로는 바로 광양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광양항 서측 배후단지, 그리고 서측으로는 황금산단지, 서측으로는 황금산업단지, 그리고 초남공단, 그리고 바다 건너에는 율촌산단, 해룡산단까지. 그래서 이 토지는 글쎄요, 4차선 도로변에 있기 때문에 뭐 활용 용도는 다양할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어집니다. 전면부는, 도로와 가까운 전면부는 일부 평지에 좀 가까운 부분인데, 후면부는 상당한 이렇게 경사를 이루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상에는 소나무와 아카시아 나무들이 자연인 상태로 좀 자라고 있고요. 도로변 쪽에 국공유지로 도로로 좀 판단이 되어집니다만은 청가시 나무들이 이렇게 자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본 토지도 바로 인접토지와 마찬가지로 개발행위 허가를 이제 얻어서 석축 쌓고 보강토를 석축이나 보강토를 쌓고 하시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특히 4차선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감안하셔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매물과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